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그분의 뜻대로 날 이끄시네. 그분의 뜻대로 날 만드시네. 그분의 계획에 날 맡겨드리네. 그분의 시간을 난 기다리네. 그의 뜻대로 날 인도하시네. 그의 뜻대로 나를 세워 주시네.
그분의 뜻대로 날 이끄시네. 그분의 뜻대로 날 만드시네. 그분의 계획에 날 맡겨드리네. 그분의 시간을 난 기다리네. 그의 뜻대로 날 인도하시네. 그의 뜻대로 나를 세워주시네. 그의 뜻대로 날 인도하시네. 그의 뜻대로 나를 세워주시네. 그의 뜻대로 날 인도하시네. 그의 뜻대로 나를 세워주시네. 나를 세워주시네. 나를 세워 주시네.
오늘 본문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서 구원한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사람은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갔는가를 고민하는 존재입니다. 이 질문은 단순히 물리적인 출신지를 넘어서서 우리가 속해 있는 나라, 소속된 공동체, 그리고 영원한 정체성까지도 포함, 포함하고 함축하는 내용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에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이 말은 성도들에게 근본적인 정체성을 다시 생각하게 합니다. 우리 세상, 우리는 세상의, 어, 세상 나라의 시민일 수도 있습니다. 어, 아니, 어, 시민이기도 하고 국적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믿는 자의 궁극적인 정체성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입니다. 즉 하늘나라의 시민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서 왔는가? 즉 정체성이 어디냐? 너 태어난 곳이 어디냐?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 것이죠. 어, 캄보디아에서 북, 캄보디아 그 북한 식당에서 종업원을 일하다 탈북한 한수혜 씨가 그 유튜브에 올린 그 내, 내용을 보면, 그 스토리를 보다 보면 국정원에서 이렇게 질문했다고 합니다. 당신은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이 질문에 한수혜는, 한수혜 씨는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나는 북한 사람입니다. 어, 북한에서 태어났고 했으니까 당연히 북한 사람입니다. 라고 대답했겠죠. 이런 나는 북한 사람입니다. 라고 대답했을 때 국정원 직원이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당신은 태어나면서부터 대한민국 사람입니다. 대한민국 헌법에 한반도와 제주도 및 그 부속도로서 되어 있다. 즉 대한민국 영토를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그래서 당신은 태어나면서부터 대한민국 사람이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어, 저는 이 내용을 보면서 아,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더 확실해지는 그런 계기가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원하건 원하지 않건 대한민국 사람입니다. 대한민국에서 태어났어요. 그 안에 좋은 사람도 있습니다. 좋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내가 대한민국을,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을 사랑하는 사람도 있지만 대한민국에 너무너무 불만이 많은, 많이 가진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그 모두 대한민국 국민의 권리를 포기하지 않는 한 모두 대한민국 사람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이 세상에 흙으로 만들어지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있는 생명인 존재입니다. 즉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걸 인정하지 않아요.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걸 인정하지 않아요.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근데 받아들이던 받아, 받아들이지 않던, 인정하건 인정하지 않던, 하나님을 믿던 안 믿던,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존재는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에 부정할 것이 없습니다. 부정할 수도 없어요. 부정하면 되냐? 아니거든요. 그리스도인은 이 하나님의 소유라는 정체성을, 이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며 살아가는 사람일 뿐이고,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은 그것을 거부하거나 알지 못하거나 인정하지 않는 사람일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또 단순히 생각하면 이러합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발견하고 감사하며 그분의 뜻에 따라 사랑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고, 그리스도인이기를 거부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일 뿐이라는 것이에요. 아주 단순하죠. 그러나 단 하나, 하나님이 만드셨다라는 것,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 이것은 절대 부정할 수 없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도 분명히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유는 하나님의 만드신 피조물이지만, 즉 창조주를 넘어서려는 그 사탄의 무리, 에베소서 이 장 오 절 말씀엔 공중의 권세 잡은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사탄의 속임수에 빠져있기 때문에요. 그 유혹이, 그 속임이 얼마나 강하, 강렬한지 열심히 그리스도인의 생활로 열심히 살아갔던 사람들조차 떠나버리고 그 꼬임에 넘어간 사람들이 있을 정도로 많습니다. 그만큼 그들이, 그들의 힘이 강력합니다. 그렇지만 그가 스스로 나는 그리스도인이 아니야 라고 하며 포기한다 할지라도, 거절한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닐 수 없으며 여전히 하나님의 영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손에서 벗어날 수 없다란 뜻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과 비그리스도인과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목적지인 하늘나라로 향해 가느냐 그렇지 않느냐 차이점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동행하며 아, 주님과 동행하며 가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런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삼 절 말씀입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그리스도인요, 이 말씀을 믿고 주님과 동행하며 목적지를 분명하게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기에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은 스스로 나그네, 나그네 삶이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본향은 하늘나라에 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의 삶을 나그네의 삶이라 하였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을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세상은 목적지가 아닙니다. 성도는 세상을, 아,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 세상을 위해 살지는 않습니다. 십육 절 말씀에 있듯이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며 고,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다. 여기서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된 그리스도인들. 예, 성경 말씀에는 아브라함, 야곱, 그 신앙의 성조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나 오늘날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된 그리스도인들, 우리들을 얘기합니다. 우리들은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는 사람들이며 하늘에 있는 본향, 그것을 사모하는 사람들이며 그리스도인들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주님은 바울 사도를 통해 천국 시민답게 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천국 시민답게 사는 삶, 어떤 삶일까요? 첫 번째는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의 흔적이 있습니다. 즉 우리는 주님의 사람이란 뜻입니다. 그러기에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 말씀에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아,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흔적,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있는 그런 존재입니다. 또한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 말씀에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즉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아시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말씀, 우리가 꼭 붙잡아야 되는 말씀 가운데 하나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주님은 우리를 세상의 빛, 세상의 소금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듯이 그리스도의 삶의 올바른 모습을 보여주고 세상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정화시키려 시키는 그러한 삶, 그렇게 살려고 하는 삶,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삶의 방법입니다. 여러분, 그럼 세상의 빛, 세상의 소금으로 살아가는 삶의, 아니 그리스도인의 삶, 그것으로 살아가는 방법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성경에 많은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특히 기억해야 할 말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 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우리는 인정하던 인정하지 않던, 즉 부정하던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본향을 향해 나아가는 주님의 사람들입니다. 주님의 사람들은 십자가의 사랑을 발견하고 감사하며 주님이 말씀하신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에게는 십자가의 사랑, 그 스티그마타, 주님의 흔적이 있습니다. 기억하시며 본향을 향해 나가는 주님의 사람이란 그 의미를 기억하며 항상 기뻐하며 감사하며 기도하며 나가는 주님의 사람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좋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셨듯이, 아버지 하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보여주셨듯이 우리 또한 세상에 주님께 받은 은혜의 모습을 보여주려 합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는 많이 부족합니다. 우리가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있다고 하지만 우리의 삶이 세상에 손가락질 받을 만한 삶일 수도 있고 또한 세상이 인정하는 삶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세상이 인정하는 삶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가 항상 주님 앞에서 죄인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항상 겸손하며 항상 감사하며 항상 회개하며 주님의 옷자락을 붙잡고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을 기뻐하는 십자가의 사랑을 전하는 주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방법으로 주님의 말씀이 전해지는 소금, 소금의 삶을 살지 모릅니다. 어떤 방법으로 주님의 빛을 보여주는 그런 삶을 살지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가 뱀처럼 지혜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앞에서 비둘기처럼 순전한 그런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힘들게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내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람이며 내가 그리스도인이며 내가 하늘나라의 시민이란 이 놀라운 사실을 항상 기억하며 주님의 뜻에 살려 노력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광고하겠습니다. 우리는 온라인 Mission Station Church입니다. 선교를 향해 그리고 선교에 서 있는 교회입니다. 모든 헌금, 후원금은 선교를 위해 사용합니다. 우리는 인정하든지 부정하든지 하나님의 소유이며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의 흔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또한 그리스도인은 그 주님의 사랑의 은혜를 알고 경험하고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기뻐하며 고백하며 본향을 향해 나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가르쳐준 기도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이 나의 온몸을 감싸듯 나만을 위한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세상 모든 공기를 채우듯 충만해서 그저 행복한 밤, 풍성해서 잠이 오지 않는 밤, 사랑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내 맘 전하고 싶은 전하고 싶은 오늘은 다른 기도보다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 고백할래요. 그냥 사랑해요 하나님. 이렇게 행복하고 또 행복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해요. 깊고 깊은 사랑밤.